나를 거임?
네, 안녕하세요. 북극나라의 북극펭귄 인사드립니다. 예, 자, 오늘은, 예, 저번 화에는 뭐했냐? 어우, 깜짝이야. 예, 자, 저번 화에는 얼음총 리뷰했었죠. 오늘은 건블레이드 한번 리뷰 가려고 합니다. 예, 자, 건블레이드가 일단은 제가 말할게요. 자, 건블레이드는 말 그대로 건 플러스 블레이드라서, 자, 이거 총으로 쓸 수 있고, 예, 이거 총으로 쓸 수 있고, 만약에 총을 맞추면은 이게 칼로 변합니다. 칼은 대쉬 기능이 있습니다. 하고, 예, 데미지는 50 하고 다시 맞추면 총이 됩니다. 근데 총알을 이거 다 쓰면, 예, 계속 칼로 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데미지가 50씩이나 해가지고 생각보다 좋아요. 게다가 이거 대쉬도 쿨 타임이 진짜, 됐다. 예, 아무튼 쿨 타임이 겁나 짧고요. 일단 데미지는 한 개당 50씩으로 생각보다 상당한 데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거에다가 일반, 예, 총은 이거 데미지가 40 정도 되고요. 다시 총 바꾸고 머리에 맞추면은 50 됩니다. 다시 맞추고, 이것도 근데 제 기억이 맞다면은 거리별 데미지 그것도 있었을 거예요. 잠시만요. 한번 테스트 해보죠. 뭐야, 에임이 안 좋아가지고. 거리별 데미지 없나 보네.
얘들아, 뭐냐.
이상하다.
나는 죽은 학교 다녀, 이 미친 새끼 놈들아.
뭐야 얘. 아무튼 총알 다 빼면은, 예, 근데 제가 말하는데 건블이 뭐라고 해야 되죠? 자, 일단 이 돌진 기능을 이거 아니 뭐야, 이거 낮에 돌진 기능이랑 합치면은 여기서 저기 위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한번 해보죠. 거의 올라갑니다. 예, 대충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는, 자, 여기서부터 한번 저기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보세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가 가능합니다. 그냥 점프해서 하면은, 예, 가능해요, 가능해요. 와, 겁나 멀지 않아요? 게다가 데미지도 50이라는 쌈뽕한 데미지를 갖고 있기 때문에 <laughs> 생각보다 야무진 무기입니다. 예? 그냥, 예, 옛날 꼬마펭귄님 같은 그냥 스팸만 하는 분들께도 생각보다 인성 맞춤인 무기에다가 공속도 빨라요. 예? 뭐 빠르다, 아유, 그래도 레인지는 생각보다 깁니다. 여기서 뭐, 예, 대충 한 하나, 둘, 셋, 예, 이거 L이나 이거 블럭으로 쳤을 때 두 칸 떨어져 있는 적도 때릴 수 있어요. 예? 그거에다가 제가 그때 만났던 진짜 무서웠던 조합이 배트렉스랑 이거거든요. 요즘 배트렉스 데미지가 40밖에 안 되긴 하지만 그래도 보세요. 막 예를 들어서 막 이렇게 하면서 싸우고 있어요. 이 노랑이야. 예? 노랑이 싸우고 있다고 쳐요. 그래서 그럼 갑자기 확 싱싱싱 하면서 뭐라 화라락 하면서 휘리릭 하면 죽어요, 사람이.
야, 저기가 뭐하냐?
진짜요.
야, 왜?
슉슉 휙휙 휘리릭 휘리릭 하면 죽어있어요.
데모니트 50다리
돌진 휙 휘리릭 휘리릭 막 팍 이러면 죽어있어요.
여기에 거예요.
보세요, 죽었어요.
뭐야, 왜 이렇게 바보유?
<coughs> 아니, 이게 생각보다 무서운 무기입니다. 샥, 휙, 휙, 휘리릭 죽어요. 예? 이게 뭐야? 씨. 휘리릭, 휙, 죽어. 예? 제가, 아니, 이거는 뭐라고, 총알 좀 뺄게요. 이거는 뭐라고 설명드릴 수가 없는 무기인 게 사실 좋아요. 그냥. 얘 알아요? 스팸을 뭐 어떻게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스팸 이런 거 그냥 이거 이렇게 스팸하는 걸 설명할 수가 없잖아요. 그거예요 딱. 근데 좋아요. 알잖아요. 휘리릭 하고 휙. 게다가 이거 돌진 기능까지 해가지고 엄청 무서워요. 아, 뭐 대충. 예, 자, 조금 대충 설명했긴 했지만, <laughs> 예, 그래도 아니 설명 이 정도면 끝이에요. 한번 실제 게임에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안 될 것 같긴 하지만, 아이고, 저번 얼음광선처럼 그렇게 되면 안 되는데. 예, 현재 들어왔고요. 저기 레벨 몇만 날지 무섭네. 하, 자, 제발 나자라, 제발 나자라. 32, 오케이. 에리나, 오케이, 좋았어. 아, 예. 제가 지금 조금 많이 쫄리는 게, 건블을 제가 실제 게임에서 한 번도 써본 적이 없거든요. 저는 그러면 일단 배트렉스랑 이거 조합으로 갈게요. 아, 일단 초과를 다 빼야 되나. 어우, 야. 잠시만, 심장이 너무 떨려, 지금. 어우. 실제로 지금 3, 4, 5, 6, 7, 8. 아우씨. 컷! 헤헤. 건블레이드 좋아요. 재차 강조합니다. 제가 쓸 때는 안 좋아 보일 수 있어요. 몇 번 강조하는 건지. 근데 여러분들이 쓰면 갑자기 갑자기 좋아질 수 있습니다. 왠지 알아요? 제가 쓰는 거거든요. 뭐야, 갑자기 활 쓰네? 어디 갔니? 야, 임마. 얘 어디노?
가서 어디를 가서 여기를 가서 여기를 가서 흑 당연히 스카니.
예, 이렇게요. <laughs> 예. 건블레이드 끝났습니다. <laughs> 건블레이드, 예, 요거는 제가 말합니다. 예, 요거는, 제가 써도 생각보다 쓸만한 무기입니다. 예. 그러면은, 네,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저기.